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 이야기는요, 법원이 아일릿 뉴진스 표절을 인정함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어제 민희진이 풋옵션을 이겼지. 완승이라고 볼 수 있어. 저는 좀 감액돼서 받지 않을까 쪽으로 생각을 했는데 감액된 게 아무것도 없었고 그대로 다 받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커뮤니티 반응이 완전히 다 뒤집혔어. 그 전까지만 해도 그 남취여처 안 가리고 전부 다 이제 야 민희진 너무했지 않냐, 모감 뉴진스의 엄마냐라고 했는데 그 사이트들이 전부 다 여론이 뒤집힌데 난 이게 좀 재밌더라고. 이게 왜 재밌었냐면 사실 가장 기본적인 구도는 변한 게 아무것도 없거든. 큰 구도라고 했을 때 다 엿됐단 말이야. 민희진이 풋옵션을 이겼는데 민희진이 안 엿된 것 같아요. 여전히 엿됐습니다. 지금 431억 손배 들어갔지. 물론 그 금액이 다 인정되지 않을 거란 말이야. 근데 막대한 손배를 손해배상 돈을 이제 다시 개원해야 돼. 그리고 송사가 아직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고. 그래서 이 구도는 변하지 않고 민희진 입장에서 이게 계속 돈을 이제 계속 까먹어야 되는 그런 것들. 그래서 또 보이그룹을 론칭해야 되는 것들. 또 벌어서 또 돈을 갚아야 되는 거는 변한 게 없어, 이거는. 그리고 뉴진스는 뉴진스 나름대로 엿됐지. 물론 다니엘이 지금 당장 보기엔 가장 엿된 것처럼 보인 건 확정이지. 다니엘 같은 경우는. 다니엘도 왜냐면 민희진이랑 같이 손배를 받았으니까 이제는 민희진이랑 다니엘 싸우는 일, 이것도 변한 게 없어. 둘이 싸울 수밖에 없어. 서로 돈을 적게 내려고 그런 뭔가 과실상계 비율을 서로 떠넘기게 되는 이런 싸움으로 필연적으로 가게 될 수밖에 없는 이것도 변한 게 없고, 나머지 멤버들도 엿됐단 말이야. 정확히 말하자면 그렇게 뭐 다니엘만큼 심하게 엿된 건 아닌데 분명히 다시 그 어도로 돌아가는 과정에서 계약 조항이 변할 수밖에 없거든. 그동안 깽판친 기간에 대한 계약 기간 당연히 이제 플러스가 됐고, 거기에 기본적인 계약 조건도 이전과는 달리 그 어도 쪽에 유리하게 변할 수밖에 없단 말이야. 결국엔 다 엿된 거야. 그리고 어도어나 하이브 입장대로 그 나름대로 이제 내부 총질로 오지게 해갖고 매출도 떨어진 게 있잖아. 손해는 손해로 받고 이게 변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근데 민희진이 받아내야 되는 풋옵션 하나를 받았다고 지금 이제 온 세상에 다시 또 민천지가 되는 걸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더라고. 그리고 내 유튜브에도 다시 왔어. 그래가지고 이 배대시 이거였어. 어제 올린 영상 민희진 운명 D1 그 사이에 더 줏대니요. 오늘은 민희진 풋옵션 1심 압도적 승리하네요. <laughs> 생계형 레카구나. 아니 이게 나는 근데 상황을 정확하게 이해해 주잖아. 더 엿된 게 있었단 말이야. 하루 전날만 해도 재판의 분위기는 민희진에 더 안 좋게 흘러갔어. 그리고 민희진이 언플 같은 것도 계속했잖아. 판사들이 실제로 제일 싫어하는 것들이거든. 근데 그것과는 별개로 풋옵션에서 자기가 받을 걸 다 받은 거란 말이야. 그리고 왜 법리적으로 그거를 다 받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했잖아. 간단한 거야. 그냥 계약으로 시작해서 계약으로 끝난 거야. 이번은. 그 어떤 유명 작곡가가 계약은 장난이 아니다라고 얘기한 것처럼 그 뉴진스 쪽에서도 맨 처음에 나갔던 그 전속계약 무효 일방적인 주장에 대해서 그 정도 사유로는 전속계약 무효가 인정될 수가 없다. 너희들은 멋대로 나간 거 다시 돌아가라. 이렇게 된 거고, 민희진도 마찬가지로 풋옵션 주기로 한 거에 대해서 하이브가 아니야, 이거는 이제 주주간 계약 해지해서 안 줘도 된다라고 말한 게 아니야. 너희들도 계약을 했기 때문에 그 계약을 이행해야 된다. 계약으로 시작해서 계약으로 끝난 거거든. 근데 여기에 대한 맥락은 안 보는 것 같아. 그래서 뭐 그 다음에 나한테 대해서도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비판들이 있었는데, 근데 이게 여기서 끝난 게 아니더라고. 법원이 아일릿 표절을 인정했다라는 이게 또 돌아다니고 있어. 네이트판 배대시였어. 그래서 이걸 보면서 저는 좀 굉장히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뭐 요 기사 내용 보게 되면 결국에는 뭐 법원이 아일릿 표절 인정했지 않냐. 뉴진스 입장에선 법원이 그 뉴진스나 민희진 입장에서 화난 게 당연하지 않냐. 법원이 아일릿 표절을 인정했다 이러면서 이 사진을 올렸는데, 나는 이게 되게 좀 재밌었던 게 뭐였냐면 그거였던 것 같아. 민희진에 대해서 가장 비판적인 여초 커뮤니티가 네이트판이었거든. 근데 네이트판도 홀라당 완전히 다 뒤집어졌더라고. 그래서 배대시 이거였어. 컴에 돈 발라가면서 선동하더니 패소했네 하이브 크크. 완전히 변했어. <laughs> 완전히. 그리고 솔직히 뉴진스 팬 아니지만 저것도 표절 인정 안 되면 그냥 잘 나가는 컨셉 아무거나 대놓고 다 베껴도 됨. 이게 두 번째 배대시였고, 세 번째는 야 이것도 표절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고, 표절 반박도 제대로 못해서 처발려놓고는 혀도 길다. 너네 확정이래. 안 똑같은데 흔한데 이런 애들은 장님 수준이다. 이렇게 했어. 물론 뭐 글 하나 찾아보면 다 전부 다 비정상적인 댓글은 아니었어. 표절 인정한 게 아닌데 왜 판결문을 네 멋대로 해석하냐라는 이야기부터, 뭐 표절 아니지 않냐? 표절 확정도 아니지 않냐? 유사하다 이 정도였지 않냐? 표절도 아니었거든. 근데 뭐 진스인지 멕시코 그룹 따라했다고 개조를 하더니 그건 소송 걸린 것도 없지 않냐라고 했는데, 그 20년 전 이야기를 그걸 지금 소송 것도 웃기지. 근데 멕시코 진스 이야기 나서 한 얘기인데, 근데 방금 전 말했던 저게 표절이라고 해당하면 멕시코 진스 이것도 표절 맞지? 멕시코 진스 사진 봐봐. 이게 맨 처음에 해외 인스타에서 맨 처음에 올라온 거거든. 너무 비슷하다고. 근데 나는 이 캘리그라피도 이거 너무 빼박이더라고. 보니까 진스하고 뉴진스하고 보면 이 캘리그라피부터 시작해서 이것도 너무 똑같지 않냐? 이렇게 보면 다 똑같아 보여. 모든 컨셉이 맞잖아. 다 똑같아 보인단 말이야. 이것도 그럼 표절이 돼야 되는데, 근데 원래 표절이 인정된다는 게 굉장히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얘네들이 이미 사실부터 다르게 얘기한 게, 법원에서는 뉴진스 표절을 인정한 적이 없습니다. 아일릿이. 정확히 말하자면 아일릿의 기획안 일부 유사하다. 근데 표절은 아니다. 카피는 아니다라고 얘기한 적은 있어도 카피다, 표절이다라고 얘기한 적은 없는데 이거를 반대로 얘기하는 거. 그래서 정확히 얘기하자면 이 소송이 어떻게 시작돼서, 이거는 주주간 그런 이제 신의성실 의무로 이제 풋옵션을 해지할 수 있냐 아니냐 그 싸움이었어. 풋옵션 싸움은. 근데 요게 왜 표절 얘기가 나왔냐면, 그 표절을 제기한 것 자체는 너희들의 경영 판단이라고 볼 수 있다. 민희진에 대해 가지고 그것이 계약 해지 정당화를 위한 중대한 그런 위반으로 볼 수는 없다는 게 법원의 판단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법원이 아일릿이 뉴진스를 표절했다를 사실로 인정할 판결도 아닙니다. 다만 표절 의혹을 제기한 행동 자체를 정당한 의견 표현으로 본 것뿐이었거든. 근데 이게 어떻게 변했어?
법원이 표절을 인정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홀라당 넘어갔잖아. 저는 이제 요걸 보면서 좀 많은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 보면서도 느꼈던 게, 어떻게 보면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되나? 그게 갑자기 생각나더라고. 어떤 게 생각나냐면 옛날에 어떤 변호사가 썼던 게 있어. 어떤 여대 출신 변호사가 썼던 게 있는데, 학교 하나 여론 구워 삶는 거는 20명만 모이면 가능하다고 얘기한 적이 있거든. 그게 지금 보여지는 것 같더라고. 전혀 사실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단 말이야. 법원에서 얘기했던 거는 민희진의 풋옵션 계약 해제 사유로 표절이 의혹을 제기한 걸 그거를 이제 계약 해제 사유로 볼 수 없다라고 얘기했는데 지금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 법원이 표절을 인정했다. 전혀 다른 얘기를 하는데, 근데 저기에 아무런 사람들이 반박도 못하고 홀라당 넘어갔잖아. 이거는 크게 봤을 때는 내가 보기엔 세 가지가 있는 것 같아. 첫 번째는 일단 능지가 딸리거나, 아니면 이해할 생각이 없다거나, 아니면 처음부터 이해하고 싶지도 않고 피아식별밖에 없었는데 그동안 할 말이 없어가지고 멀쩡한 척했다가 옳거니 이거다 싶어갖고 넘어간 거. 셋 중에 뭔지 모르겠지만 아마 셋 다 해당될 거야. 능지도 없고 의지도 없고 피아식별밖에 없는 것도 맞고. 그러니까 저런 결과가 나오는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다는 거야. 그래서 나는 좀 이게 걱정돼가지고 아일릿 어떻게 됐나 한번 들어가 봤어. 아일릿 어떻게 됐나 들어가 봤는데 이제는 아일릿 애들을 함락을 못 시키더라고. 싸패토끼단 찍어갖고 여론을 이게 뒤집지를 못하더라고. 조회수가 그새 되게 높아져갖고 아일릿도 뭐 찍었다면 뭐 이제 80만, 170, 100만 이렇게 나오니까 이전 뉴진스보다는 이제 화력이 훨씬 더 강해졌거든. 기존 팬덤들의 그 바리케이트가. 그래서 배댓 내리는 거는 이제 애들이 못해. 싸패토끼 애들이 못한단 말이야. 배댓 보더라도 원희 부모님이 왜 아직도 철저하게 용돈 관리를 해주는지 알게 되는 영상, 그리고 일본어들이 막 올라가 있지, 그지? 슈퍼 아일릿 제작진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최신선으로 보면 그런 거야. 결국 보원도 인정한 아일릿 뉴진스 컨셉 표절, 이런 애들이 와 있긴 와 있어. <laughs> 표절했다. 근데 결국엔 싸패토끼단 또 시작이냐 이런 반응으로 끝나는 건데, 저는 궁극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게, 근데 지금의 이 상황 있잖아. 전혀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것이 사실이 돼가는 과정. 이걸 내가 맨 처음에 어디서 봤냐면 펨코에서 봤거든. 펨코에서 보면서도 내가 왜 펨코는 남초인데 여초의 성격을 가지고 있냐, 왜 저렇게 홀라당 넘어가냐라고 하는데, 펨코도 지금 보면 그래도 이게 이 두 번은 안 당하겠다라는 그런 강한 의지는 있어. 지들끼리 막 싸우고 있거든. 저게 어떻게 맞는 말이냐. 그래서 지금은 전혀 결국에는 이게 맞는 말이냐 틀린 말이냐에 대한 이야기일 수도 있는 건데, 근데 여초를 보게 되면 결국에는 이게 맞는 말이냐 틀린 말이냐 애초에 의미가 없는 거지. 그냥 얘들은 조금만 요게 있으면 그게 선동인 걸 알면서도, 주작인 걸 알면서도, 거짓말인 걸 알면서 그래 맞아, 민희진이 이겼어, 이런 식으로 귀결되는 이런 터무니없는 집단지성을 보여주고 있거든. 근데 저는 이 사건이 사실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단순히 인터넷으로 끝난 게 아니라고 봐요. 이게 정확히 얘기하자면 집단의 수준과 능제 이렇게 처참하다는 거는 지금 대한민국을 봐도 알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 그리고 우리가 맨 처음에 그 계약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을 했다는 거, 이번에 민니진 사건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격분했던 것 중에 하나가 계약이 저렇게 쉽게 해지될 수 있는 거면 그거는 이제 우리들의 인생에도 굉장히 큰 파장을 미칠 수가 있다라고 어떤 변호사가 얘기를 했잖아. 계약이란 거는 정말로 강한 사유가 아니면 해지가 될 수가 없는 거란 말이야. 근데 그런 걸 이제 자기들 기분 하나로 그냥 전속계약 무효를 외치고 이게 회사를 뒤집어 놓으니까 거기에 사람들이 분노를 했던 거잖아. 근데 결국에는 지금의 이 집단지성을 보게 되면서 내가 느끼는 건 뭐냐면, 아, 이 문제는 단순히 이제 싸패토끼단이다 이게 아니라 여성들 전체에게 돌아가겠구나라고 느끼게 되는 거야. 정말로 성공했다는 나름의 그런 민희진이라는 여성이 한 회사를 어떻게 뒤엎어놨는지 우리는 눈으로 보게 됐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올바른 사리분별을 할 줄 모르는 그런 여성들의 집단 지성들을 우리가 보게 됐고, 결국에 이제 그게 어떻게 이어지냐면 지금 회사에서도 여자를 안 뽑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갖고 모 금융지주에서는 남자 3명 뽑을 때 여자 1명만 뽑으라고 얘기했다. 이게 결국 그걸로 재판까지 가게 된 거잖아. 이게 결국에는 다 이어지게 되는 거야. 여성들이 피하 식별밖에 없는 행동을 하게 하면 할수록 그 행동이 또 다시 여성들에게 돌아갈 수밖에 없는 거지. 내가 다시 말하지만 이게 달라진 게 있냐고. 큰 건 달라진 게 없어요. 다 엿됐어요. 민희진은 지금 돈 벌고 풋옵션 받은 거 있잖아. 그거 다 갚아내고. 그리고 이게 민희진의 다들 완성이다라고 얘기했는데 이게 어떻게 민희진의 완성이라고 볼 수 있지, 여러분? 내가 썸네일을 그렇게 써줬으니까 정말로 그게 완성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민희진 쓸데없는 짓 안 하고 지금까지 뉴진스 돌렸잖아. 소송 걸고 250억 받아낸 게 아니라 그냥 풋옵션 매도하면 1000억은 그냥 받아내요, 이거. 왜 그거는 왜 생각을 안 해요, 여러분? 민희진은 돈을 750억을 잃은 거예요, 여러분. 1000억이 아니라 뉴진스가 그 템포로 더 컸잖아. 내가 말한 로열 로드처럼 뉴진스는 로열 로드로 올라갈 수가 있었단 말이야. 그걸 계속 올라갔잖아. 만약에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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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TS처럼 이렇게 조 단위의 돈을 끌어모을 정도 됐잖아. 민희진이 털고 나갈 때 지분이 그게 1000억에서 끝났을 것 같아? 아니야, 2000억, 3000억, 4000억까지도 될 수가 있었단 말이야. 그거 지금 이게 결국 쌓아서 이걸 250억 받니 120억 받니 쌓았는데 이게 어떻게 이긴 게 될 수가 있는 거지? 저는 결국에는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서 이 형편없는 여성들의 집단지성을 보게 되면서, 그리고 나조차도 그렇잖아. 내 주변의 사람들도 지금 나름 이제 성공한 사람들이 되게 많단 말이야. 물론 나야 뭐 이렇게 꾀죄죄한 원룸에서 살고 있긴 있는데, 근데 사람들이 다 알아요. 이제 저도 여러분들 다 까보면 저도 나름 열심히 사는 사람이야. 나쁘지 않게 사는 사람인데, 근데 그 사람들이 하나같이 한 얘기가 일을 같이 여자랑 안 합니다. 절대로. 예. 여자랑 일을 못 하겠다고 얘기를 한단 말이야. 왜? 집단 지성들 지금 보면 이제 수준 나오잖아, 그게. 그 가운데서 머리가 좋은 사람은 좋겠는데, 결국에는 사람들을 계속 뽑아놓으면 그 사람의 수준은 집단에 수렴하게 되거든. <laughs> 맞잖아. 근데 지금 저 집단의 지능을 봐봐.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하는 그 행동들 하나하나 있잖아. 내가 말했던 거 있잖아. 이게 뭐 동덕진부터 시작해갖고 다 오게 되는 것들이 다 지금 여러분한테 돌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바라보지 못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그게 되게 안타까운 것 뿐입니다. 그래서 결론을 얘기하자면 민희진은 좆된 게 맞습니다. 다만 덜 좆된 것 뿐이야. 군자감이 많이 확보가 됐으니까 이제 갚을 여력이 조금 더 생긴 것 뿐이겠지. 근데 이 가운데서 가장 엿된 건 이제 뉴진스고 하이브고 뭐 그 와중에 뭐 로펌들은 돈을 벌었겠지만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는데 지금 와갖고 말도 안 되는 얘기 한 줄을 이제 사실관계도 완전히 호도해가지고 법원이 아일릿을 표절을 인정했다라고 말한 것들에 전부 다 홀라당 넘어가고 있는 여성들의 집단 지능들을 보게 되면 또 이것들이 여러분들의 앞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까지 생각하지 못하는 여러분들의 행동을 보게 되면 저는 뭐 더 이상 뭐 할 말이 없습니다. 할 말이 없네. 그리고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 <laughs> 어쨌든 그래도 뭐 명절 뭐 잘 보내시고 한번 이 문제에 대해서 곰곰하게 생각해 보세요. 기분이 좋다 나쁘다로 생각할 문제가 아니라 한번 곰곰이 생각해봐. 지금 내가 말한 내용 중에 틀린 내용이 하나라도 있는지 생각을 좀 해보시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여튼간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좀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